외진 시골의 산부인과 의사 고로는 아이돌 오타쿠입니다. 평소처럼 땡땡이 치고 덕질을 즐기던 중 최애 아이돌 아이가 건강 문제로 활동을 중단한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큰 충격에 빠지는데요. 간호사가 16살짜리 아이를 좋아한다며 로리콘이라고 매도하자 고로는 다 이유가 있다며 자신이 아이를 좋아하게 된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때는 고로가 인턴이던 시절 사리나라는 환자가 있었는데 사리나의 최애 아이돌이 바로 아이였습니다. 아이돌을 동경하던 사리나는 고로에게 아이돌 이야기를 자주 들려주었고 고로는 사리나에게 태어나고 아이돌이 되면 자신이 팬이 되어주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사리나는 병으로 12살에 세상을 떠나게 되고 고로가 살아있었으면 16살이었을 사리나와 아이를 겹쳐보며 그녀가 꿈꾸던 길을 지켜보고 싶다고 말하자 간호사는 그래서 로리콘이 되었냐고 매도합니다. 고로의 덕질 수준이 장난이 아니라며 사리나를 핑계로 욕망을 해방하고 있는 거 아니냐고 묻자 고로는 순수한 감정이라고 말하고 그럼 고백받으면 사귈 거냐는 질문에 조용히 도망을 선택합니다. 진찰실로 돌아와서도 활동 중단한 아이를 걱정하던 고로는 잡념을 떨쳐내고 눈앞에 환자에게 집중하려 하는데 환자의 신상 정보가 묘하게 익숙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환자가 모자를 벗자 고로에게 굉장히 익숙한 사람이 나타나고 고로는 잠시 자리를 피한 뒤 크게 당황하는데요. 현실에서 본 아이의 귀여움에 기뻐하면서도 최애 아이돌의 임신 사실에 엄청난 충격을 받습니다. 진찰 결과 아이는 쌍둥이를 임신한 상태로 16살에 출산을 한 사실이 세상에 알려졌다간 아이돌 활동도 사무소도 끝장인 상황. 아이는 고로에게 어떻게 생각하는지 묻고 고로는 최종 결정권은 너에게 있으니 잘 생각하라고 의사로서 할 수 있는 말을 합니다. 진료를 마친 고로는 TV를 보며 모 아이돌의 결혼 소식에 충격을 받은 사람들을 보게 되고 남자와 애가 딸린 아이돌을 좋아할 수 있겠냐는 말이 고로를 착잡하게 만듭니다. 고로는 어떤 이유가 있어도 아이를 응원할 거지만 아이가 자식을 낳으면 더 높은 곳을 향하는 걸 볼 수 없기 때문에 사리나를 생각하며 고민하던 중 때마침 옥상에 올라온 아이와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고로가 아이에게 아이돌을 관둘 거냐 묻자 아이는 관두지 않을 거라 말하고 자신은 가족이 없어서 가족을 동경해왔다며 쌍둥이가 태어나면 분명 떠들썩하고 즐거운 가족이 될 거라고 말합니다. 당황하는 고로를 보며 아이는 공표하지 않을 거라고 말하고 아이돌은 거짓말이라는 마법으로 빛나는 생물이니까 거짓말이야말로 최고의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는 엄마로서의 행복과 아이돌로서의 행복, 보통은 하나만 고를지 모르지만 자신은 둘 다 갖고 싶다며 호시노 아이는 욕심쟁이라고 말합니다. 그 모습을 본 고로는 아이가 자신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뻔뻔하고 약삭빠르고 강하며 샛별처럼 눈부시다고 생각하고 의사이자 팬으로서 자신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아이를 낳게 해주겠다고 약속합니다. 시간은 순식간에 흘러 출산 예정일이 되고 퇴근을 하던 고로는 수상한 남자와 마주칩니다. 이상함을 느낀 고로가 남자에게 이것저것 캐묻자 남자는 도망치고 도망친 남자를 뒤따라가던 고로는 갑자기 눈앞이 깜깜해집니다. 고로는 아이를 걱정하며 몸을 일으키려 하지만 이상하게도 몸이 움직이지 않았고 아이와 한 약속을 떠올리지만 일어설 수 없었습니다. 고로는 죽어가며 사리나가 연예인의 자식으로 태어나는 걸 생각해본 적 없냐고 물었던 것을 떠올리고 자신은 진지하게 생각해본 적 없다며 그도 그럴 것이 자신의 얘기일 거라고는 생각지도 않았다고 말합니다. 만화 최애의 아이는 외진 시골의 산부인과 의사였던 고로가 사고로 죽고 아이돌의 아이로 환생하면서 이런저런 사건들을 겪으며 연예계로 뛰어드는 내용을 다룬 작품입니다. 카구야님은 고백받고 싶어의 아카사카 아카 작가님과 쓰레기의 본망, 그대는 나의 음란한 여왕으로 유명한 요코야리 맹고 작가님이 힘을 합쳐 만든 작품으로 그림과 스토리, 연출까지 모두 굉장히 매력적이어서 읽기 시작하면 자연스레 몰입하며 쭉쭉 읽게 되는 작품이었습니다. 특히 작품을 읽다 보면 충격적인 전개나 다음이 궁금해지는 떡밥 같은 게 한 번씩 튀어나와서 흥미진진하게 쭉 읽게 되는 매력이 있어요. 연예계를 주 무대로 다루는 만큼 다른 작품들보다 독특한 매력이 있고 일본 연예계의 어두운 면을 비추면서도 작가님 특유의 개그 센스가 한 번씩 툭툭 웃겨줘서 무거울 때 무겁고 가벼울 때 가벼운 것도 꽤나 큰 매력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강력한 스포가 포함되어 있어서 제대로 설명할 순 없지만 작품을 이끌어 나가는 메인 줄기의 어두운 내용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연출도 정말 강렬해서 뇌리에 남아요. 연재되고 있는 일본에서도 2021년 차세대 만화대상 1위를 하고 단행본 누계 500만 부를 돌파할 만큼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작품으로 이번 4월에 애니 방영이 예정되어 있는데 무려 1화가 90분이나 된다고 하는 걸 보니 1권을 전부 담을 생각인 듯 하네요. 굉장히 독특하고 매력적인 작품이니 다들 애니 방영 전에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영상 끝.